자, x의 제곱. 자, 이렇게 줬을 때 <clears throat> 이 2차 부등식 항상 성립해야 돼요. 2차 부등식이고 얘를 뭐 치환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4분의 d를 써주면 2 빼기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이 안에서 로그 부등식이 나옵니다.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마이너스 t는 0보다 작다. 그래서 t의 범위가 1에서 4로 나오고요. 이게 로그 a의 범위니까 얘가 a의 범위는 10의 4승, 네, 10의 1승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얘가 만이고 얘가 10이야. 그럼 만에서 10을 빼준 다음에 마이너스 1 하나 더 빼주시면 답이 됩니다. 9990에서 1 빼줬으니까 9989가 정답인 거예요. 9989. 네, 이게 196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200번 먼저 할게요. 200번으로 넘어가면 이게 되게 복잡하게 써놨어요. 복잡하게 써놨는데 처음 양이 100g이었어. 반으로 줄어들면 50g이 돼. 또 줄어들면 25g 되고 또 줄어들면은 12.5g이 돼요. 반씩 줄어드는 그 기간이 3번 있습니다. 근데 이 기간이 5730년 걸린대요. 한 번 갈 때마다. 이렇게요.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석적으로 풀어도 괜찮지만 그냥 무식하게 그 주어진 식에다가 주어진 식이 있죠? 처음 양이 100g이었다라고 했으니까 A에 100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중 양이 fx인데 그 값이 12.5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풀어도 답이 똑같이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굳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지 않아도 관계식이 있으면 그냥 바로 대입하면 함수값 구하듯이 구할 수가 있다. 계산해보면 얘가 8분의 1 나오죠? 그럼 얘는 2분의 1이 몇 승입니까? 3승이죠. 그럼 지수 방정식 해결해준다 이런 얘기죠. 얘랑 얘랑 같다니까요. 5, 7, 3, 6. 그럼 x가 3이 되어서 x값은 똑같이 17,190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해서 풀어도 괜찮고 그냥 숫자 넣어서 함수값으로 구해도 괜찮습니다. 자, 201번은 투과된 양을 이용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투과량으로. 왜냐하면 차단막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 차단막은 90%를 차단시켜요.
됐나요? 그러면 여기에 빛이 투과가 됐으면 얘는 이제 10%가 들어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두 번째 막을 세웠을 때 두 번째 막이 차단하는 양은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처음 값이 만약에 A가 들어왔어요. A가. 근데 90%는 반사돼서 나갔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10분의 1이 투과됐겠죠. 그럼 거기에 다시 10분의 9가 차단이 됐을 거라는 얘기예요. 이게 두 번째 차단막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첫 번째 차단막에서 일어나는 일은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첫 번째 차단막. 두 번째 차단막입니다. 관찰하세요. 뭔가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없지요. 하나의 숫자가 거듭제곱이 되어 있어야 우리는 얘를 지수처럼 모양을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투과량으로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여기를 투과하는 양은 얼마입니까? A의 10분의 1이 투과가 되겠죠. 그럼 두 번째 막을 지나간 형태에서 투과된 이 두 번째 막을 투과한 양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첫 번째 요 양만큼 들어왔을 거 아니야? 거기에 다시 10분의 1이 투과가 되겠죠. 이거네요. 그죠? 얘는 지수 한 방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차단된 양으로 기준을 잡는 것이 아니라 투과된 양으로 잡아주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해석할 때 투과량의 관점에서 다시 문제를 읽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적어도 몇 개의 방호벽을 설치해야 방사선을 99.5% 이상 차단, 밑줄 그으세요. 99.5% 차단에 밑줄을 긋고 얘는 0.5 투과가 되겠죠. 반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0.5%를 투과시킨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처음 양이 A가 들어갔는데 10분의 1씩 몇 번을 투과했더니 처음 양의 100분의 0.5 이하가 될 것이냐. 식을 이렇게 세우는 거죠. 투과량의 관점에서 식을 세우는 겁니다. 뭔 말인지 이해하십니까? 이해하십니까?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야 되고 변화시켜줘야 되니까. 그래서 저걸 구해주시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A 약분시키고 얘는 이제 1000분의 5죠. 200분의 1입니다. 자, 계산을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바로 할게요. 여기서. 여기 다 적었니? 여기서 바로. 그럼 이걸 구하는 거야. 10분의 1의 x제곱이 200분의 1을 보다 이하다. 이렇게. 그럼 10의 x제곱분의 1은 200분의 1이고요. 자, 1로 곱하고 절로 곱하면 210의 x가 됩니다. 자, 로그를 쓸게요. 양변에 상용 로그 취하면 로그 200은 x입니다. 됐나요? 로그 200은요 2 더하기 로그 2예요.
자, 로그 1 얼마로 계산하래? 0.3. 따라서 x는 2.3보다 크거나 같다. 방어벽을 2.3개 이상을 세우면 된다 이거야. 근데 방어벽이 2.3개 이런 게 있어? 1개, 2개, 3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답은 3개다 이런 얘기죠. 자연수일 테니까요. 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197번 다시 돌아오시고요. 자, 전개를 일단 할게요. 전개. 자, 전개하고요. 우변에 있었던 녀석을 좌변으로 이항을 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데 여기가 잘못됐네요. 여기가 x가 아니라 로그 x죠. <clears throat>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일단은 t로 치환을 해야 됩니다. 아, 근데 다행히도 로그를 치환했기 때문에 t는 양수가 아니라 실수 전체의 집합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거예요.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 같나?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 같나? 똑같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양수 하나 음수 하나 나오면 여기서도 양수 하나 음수 하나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로그라는 녀석은 음수여도 괜찮잖아. 지수라는 녀석은 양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밑에서 만약에 음수가 나와버리면 위에서는 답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로그라는 녀석은 밑에서 음수가 나와도 위에서 답이 하나 있다라는 얘기예요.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그러면 어디서 끊어주든지 간에, 양수에서 끊어주든지 간에 음수에서 끊어주든지 간에 0에서 끊어주든지 간에 근이 무조건 하나씩은 있습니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지수함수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지수함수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양수 쪽에서는 교점이 존재하지만 0일 때 교점 없고요. 음수일 때 없단 말이지. 따라서 치환된 방정식의 근을 가지고 판단을 할 때 로그는 그냥 가는 거고 지수는 양수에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지금 치환을 했을 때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얘도 그냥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것이 1대1 대응 관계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결국 판별식이 0보다 크다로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판별식 쓰는 거야.
판별식. 그럼 판별식 쓰면 얘 둘을 더했잖아? 제곱이지? 마이너스 4배의 이거란 말이야. 근데 그냥 이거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아요? 어. 그것이 0보다 크다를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지. 자, 이제부터 이제 좀 치환을 해서 가자. 자, 로그 2를 치환하자. 로그 2를. 뭐로 치환할까? 뭐 K 같은 걸로 치환 한번 해볼까? 아, 근데 K 여기 있네, 그지? 어? T로 할까? T 여기 했는데? <laughs> P로 하겠습니다. P. 그럼 P고. 얘 P가 몇 개 있는 거야? 3개 있는 거지? 그러면 4P의 전체 제곱 맞아요? 맞아요? 어, 맞죠? 오. 자, 그러면 여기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에 이거 P고 얘는 몇 P지? 3P죠? 그러면 3P 제곱 이해됐니? 이렇게요. 잘 쫓아오세요. 자, 그러면 16p 제곱 빼기 12p 제곱이고 마이너스 4의 로그의 k의 제곱이 0보다 크다 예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거 좀 계산이 좀 되잖아. 자, 4p 제곱만 남죠. 맞죠? 4도 그냥 약분 때려버릴게. 됐니 여기까지? 따라서 로그의 k의 전체 제곱은 p제곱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옵니다. 따라서 로그의 k는 여기저기죠. 2차식 2차식이니까 a제곱이 b제곱 이렇게 되어 있으면 a라는 것은 b 잡아주고 여기 마이너스 b 이렇게 잡아주듯이 이렇게 풀듯이 어떤 식의 제곱 어떤 식의 제곱이 작다니까 이것은 p보다 작다 마이너스 p보다 크다예요. 근데 그 p가 뭐였어? 로그 2였지. 이해하십니까? 이렇게 가는 겁니다. 따라서 k의 범위는 얘는 2고요. 얘는 2의 마이너스 s 2분의 1이 되는 거죠. 와, 답이 2분의 1과 2가 답이에요. 정답은 1입니다. 네, 이게 197번이었습니다. 만만치 않죠? 네, 이렇게 풀어주는 게 맞다. 네, 정리하시고요. 시간 조금 남아있으니까 198번도 하십시오.